Hey boy, I'ma get ya. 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 Hey boy, once I get ya, you'll be oh so glad that I met ya.
오늘의 전략 한번 짜볼까요?
네!
뭐가 있는지 봐볼까?
Cute!
초순 어렵겠다.
스텝 1을 뭐 할까? 스텝 1 Pure 어때?
좋은데? 스텝 2를 윙크? 좋아요.
윙크.
스텝 2 윙크.
웨이브 할까?
웨이브 좀 섹시하지 않아?
Hot girl 하자.
Hot girl 할까?
아, hot girl.
파워 댄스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막판에 할까?
마지막에. 어.
그래. 나르시즘 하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럼 윙크 빼고 나르시즘 아니야?
좋아, 좋아.
갑자기 Pure에서 엄청 섹시하다.
그니까. 아, 갑자기.
Cute 하나 나와야 되는데?
그래. 반전이 있어야 되는.
그러면
Hot girl 없어요.
아, hot girl 뺄까?
근데 웨이브 재밌을 것 같아.
Hot girl 맨날 했잖아.
그래, 웨이브.
웨이브
웨이브 계속 이렇게.
그래, 웨이브 하자.
Savage.
그러면은
이렇게.
아니야?
웨이브 정연이.
이런 거 아니야?
안 할 것 같은 거 하자.
그래. 잘할 것 같은 거 말고. 근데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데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신선하게 전략으로 갈까?
일단 정연이 웨이브 가자.
그래? 그래.
난 파워 댄스 채영이가 했으면 좋겠어.
좋아.
나 보고
싫은데?
그런 거 없어. 언니들이 하라 그러면 해야 돼.
우리 눈 감고 하나씩 고르게 할까?
어, 좋아. 그냥 랜덤으로 갈까? 재밌게?
그래. 그래. 그럼 이거 치우고 이렇게 해서 한 번
나연 언니 고르고 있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나도 한번 섞을게.
나 그렇게 그런 사람 아니야.
그런 스타일이야.
아니, 뭐 어때? 앞에서
어, 나 그냥 옆길이 왔어.
나 여기
나도
나도
나도 파워 댄스 안 하고.
나 파워댄스 절대 아니야. 날 믿어. 내 느낌을 믿어.
둘들 그럼 저기부터 스텝 1으로 할까?
언니 나 느낌 와서 날씨 좀 우리일 것 같아.
스텝 1부터 보여줘. 뭐예요?
아!
괜찮다, 괜찮다. 우리 파워 댄스 같아.
스텝 2.
하나, 둘, 셋.
역시. 아, 뭐 파워댄스.
언니 해외에서는 약한데 많이. 여기
우리랑 바꿀 사람. 하나, 둘, 셋.
퓨어. 웨이브다. 야, 정민아 너 하고 싶은 거 돼. 저기 따라가면 돼.
Boy, I'ma get ya. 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
신경전, 신경전. 이거 더 이뻐.
Boy, I'ma get ya. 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
Get ya, get ya, get ya,
도둑 고양이 let's go! 에이 에이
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
다시 해야 돼. 채영이 너무 약해.
그래, 채영이 잘하는데?
채영이 완전 많이
너무 진짜 얼마나 슬프면 고양이 키웠다.
얼마나 귀여운지 보자.
청순.
귀여운 거 아니에요?
청순 맞아? 청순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?
잘못 배운 것 같아요.
어디서 배웠어?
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
안 청순해서 모르겠어. 청순이 뭔지 모르겠어.
야래 야래.
계속 해야지.
나 퓨어 감 잡았어. 나 퓨어 감 잡았어.
나도 감 가져왔어.
퓨어 감 잡았어.
가자.
언니 맨날 쏘는.
소주 마셔요.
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것 같아.
예, 아까보단 낫다.
그래?
야, 이 정도면 둘이 많지 않아?
아니, 춤 다시 춰줄게. 알았어. 퓨어 춤 한번 추고 마무리할게.
계속 하고 싶나 봐.
이제 갈래? 가도 돼요?
아니야, 난 좋지.
나 안 보고 싶은데. 우리 이제 그만해요, 이제.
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 Hey boy, once I get ya, you'll be oh so glad that I met ya. Hey boy, I'ma get
하나 열심히 안 해요.
Boy, I'ma get ya, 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
나 내가 무슨 컨셉이었는지 몰라.
I'ma get you real good and I betcha.